안녕하세요. 행복한 은블리네 언니입니다.
나은 오늘은 우리가 그렇게 먹고 싶었던 벌집꿀을 아빠가 사주세요.
이거 이렇게 뒤집지 말라고 해가지고.
자, 그러면 한번 숟가락으로 먹어볼까? 일단 그냥 밖에 있는 꿀부터 이것부터 먹어볼게요. 아카시아 꿀맛. 그냥 벌집꿀을 한 입 이렇게 떠서 먹어볼게요. 우와. 식감 너무 좋다.
완전 맛있는 마지막은 그냥 그냥 보통 집에 있는 그 꿀 있죠. 그 꿀을 먹고 왠지 사탕같이 이렇게 녹은
사탕물 먹는
하얀색 있죠. 이걸 이렇게 먹는 느낌이에요.
한 입만 더 먹어볼게요. 양이 근데 조금밖에 못 들어가지고.
맛있다. 그런데 꿀 많이 먹어도 꿀 먹으면 건강해지는데 많이 먹으면 안 돼. 머리 나빠.
여러분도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근데 이게 맛있는 맛이에요.
그럼 맛없는 맛이겠니? 너무 맛있다. 밑에 또 큰 게 하나 더 들어있어요.
우와. 한번 이거 먹어.